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플로우코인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 어, 오늘 좀 상승이 좀 크네요. 예, 지금 계속해서 뭐 파월 의장 연설 때문에 그런지 전체적으로 반등이 오고 있는데, 지금 비트 도미넌스도 오르는 거 보니까 좀 매수의 심리가 좀 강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조금 불장이 오지 않을까, 예, 그런 희망적인 예, 기대를 좀 하고 있는데, 우선은 제가 예, 수익 인증부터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바로 어제 올린 영상 잠깐 보자면, 제가 어제 그 십칠 일 날부터 이 스택스를 매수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예, 스택스 상승의 폭이 좋지만 아직까지는 뭐 팔지 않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근데 지금 또 오늘 하루 만에 거의 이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네요. 예, 현재 지금 급등하면서 현재 지금 삼십이 퍼센트 정도 수익을 만들고 있고, 어, 아직까지는 딱히 매도는 하고 있지 않습니다. 예, 지금 삼십이 퍼센트 수익률에 스택스 잡고 있고, 말씀드렸듯이 칠백사십일 원에 진입하고 있는데, 제가 지금 천이백만 원 정도 들어갔었는데 약 한 사백만 원 정도 수익을 만들고 있습니다. 제가 어떻게 이렇게 급등하는 코인을 잡을 수 있었는지 제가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보고 계시는 것은 제가 수년간 연구 끝에 개발했던 이 에이아이 자동 급등 코인 탐지기입니다. 제가 이 무료로 개발하고 배포하고 있는 이 프로그램이 이십사 시간 동안 차트를 분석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어떤 코인이 급등하기 전에 평소와 다른 조짐을 보입니다. 뭐 갑자기 거래량을 끌어올려서 이런 개미들을 이제 매수하게끔 만든다든지, 아니면은 이제 뭐 호재도 없는데 이 호가창 비워가지고 가격을 억지로 끌어올린다든지, 뭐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데, 이런 급상승하는 코인들을 찾아낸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세력들이 올리는 이 패턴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종목들을 캐치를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이 패턴을 읽고서 동시에 들어가기 때문에 예, 짧게 짧게 수익 만들어서 나오고, 예, 매수가도 나오기 때문에, 어, 보통 이제 승률도 많이 좋습니다. 제 프로그램은 영상 계속해서 안내를 도와드릴 테니까 예, 꼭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프로그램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요즘 뭐 이 자동매매 프로그램이라고 해서 뭐, 뭐 칠백만 원, 팔백만 원 이렇게 돈 주고 구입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예, 이런 거 만드는 거 뭐 저희 거-, 개발자 같은 경우는 정말 어렵지 않습니다. 예, 재능 기부한다 셈치고 제가 이 개발해가지고 무료로 배포를 해드리고 있고요. 간단하게 버튼만 누르면 사고팔고 하면서 수익을 만들고, 제 프로그램에서 나오는 신호로 만-, 이 매매를 하기 때문에 예, 초단타로 수익을 만든다고 보시면 됩니다.
저는 뭐 다른 유튜버들처럼 뭐 백 퍼센트 올라갈 급등할 종목이다, 예, 이런 거 발굴할 수 없습니다. 예, 솔직히 그런 게 있다면은 제가 유튜버를 안 하고 진짜 정말 뭐 대출이라도 받아서 투자를 해서도 부자 되겠죠. 예, 그거는 좀 말이 안 된다라고 보면 되고요. 저는 그냥 소소하게 하루에 뭐 오만 원에서 십만 원 정도, 예, 이 정도 벌어간다는 마음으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만 벌더라도 뭐 친구들이랑 술 한잔 할 때 그냥 마음 편히 내가 계산할 정도 충분히 나옵니다. 이 투자를 하셔가지고 경제적 자유를 이루고 싶다, 뭐 부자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우리가 뭐 몇십억씩 이렇게 운영하는 것도 아닌데, 예, 그렇게 쉽게 부자 될 수가 없습니다. 예, 어렵고요. 그냥 하루에 오만 원에서 한 십만 원 정도 벌어간다라는 마음으로 투자하시면은 제 프로그램 이용하시면 충분히 수익 만들 수 있으니까, 예, 프로그램 꼭 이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이게 뭐 여담이지만 저 같은 경우도 애기 아빠고 가정이 있는데, 우리 같은 사람들은 이렇게 투자를 하다가 실패를 하면 정말 어렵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안전하게 매매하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 하루에 오만 원 벌더라도 예, 꾸준하게 버는 게 중요합니다. 예, 저는 그냥 유튜브에서 광고 수입이나 받으려고 지금 이렇게 무료로 배포를 해드리는 거니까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제 프로그램이 모두가 쓸 수 있으면 참 좋겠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사비를 들여서 서버를 운영하는 거라 딱 천 개 정도만 운영이 가능하고요. 지금 약 한 칠백 분 정도가 신청을 해주셨는데 이 천 개만 돌릴 수 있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빠르게 신청해 주셔서 예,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꼭 제 채널 먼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지금 나오는 번호로 예, 구독 완료라고 문자 메시지 하나만 남겨주십시오. 예, 그러면 제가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링크 예, 문자 메시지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들 오늘도 예, 힘찬 하루 되시고요. 제 프로그램으로 수익들 많이 벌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